잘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저희 김포공항에 왔습니다.
어 브이로그 김포 아니고 김해인데요?
해예요? 자자자.
네, 괜찮아, 괜찮아.
김해 공항입니다. 네, 저희는 캄보디아에 갑니다. 캄보디아에 왔습니다.
캄보디아 도착입니다.
예.
6시간 비행 후에 드디어 도착했어요.
네, 드디어 확실히 좀 덥습니다. 어, 그지?
맞네.
좀 다르지?
못 느꼈는데.
야, 여권 모아야 돼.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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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이 미디어 거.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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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인사, 인사. 어. 아, 저.
나무 나무 약간 제주도 처음 들어왔을 때 이 느낌이야.
이게 너무 예뻐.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자연과 개미친.
그니까 대박이야.
왜? 이거 이, 이 햇빛이 예쁘네.
응. 우리 이거 찍는 거를 찍으면 안 돼? 저런 데 세워놓고?
응, 뭐 그렇다는 것 같던데.
어, 지금. 아, 역시, 역시. 뭘 줄 아시는군요.
둘, 셋.
근데 이게 그 길은 위험하니까 내리기는 그렇고요.
물 먹을 사람 저요.
저요.
진정이 설명 엄청 열심히 듣다가 갑자기 나한테 기댔음 그냥.
근데 그게 보이 뒤에서.
갑자기 턴, 아, 로그아웃.
그랬는데 웃긴 게 뭐냐면 이제 떡 나눠드릴게요. 이러니까 바로 번쩍 일어나.
떡이요? 이랬는데, 물 주는 거임.
그래서 아 물이 떡인가 보다 이러면서.
실망. 너무 실망.
그러니까 나도 우리 아 물이구나 이러면서
그지? 아, 맞아. 아, 물이에요? <laughs> 안 믿어. 떡이 물이에요? <laughs> 계속 물어.
아니 미안해. 한국 아니야?
잠깐만요.
보자 보자.
한국 아니야?
약간 여기 지금 한국 안에 있는 캄보디아 테마파크? 뭐
아니 걔 똑같은데?
테마인 거지?
아니 간판까지 똑같아.
이거 한번 보여주면 안 됨? 캄보디아에 있는 GS.
저 한번 나도 보여줄래.
어, 나야 알게?
한 번에 GS면
간판 마주쳤다. 돌림 노래.
오빠 오빠 이거 좀 잘 나오지 않았나?
보자. 어, 개잘 나왔는데?
뒷모습.
맞지 맞지?
약간 GS 일하다 나온 사람 같은데? 알바생 아니야? <laughs> GS 알바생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고 보니까 그런 것 같아.
아 왜 이렇게 나왔거든?
GS 아니 일하다가 맛이 나온 사람 아니야?
아 개웃기네.
그러니까 학교에서 본 것 같아. 그래 보장이
아니 요즘 레전드인 게 보정으로 복근을 만들어줬더라?
와. 아니. 맞네. 맞네. 약간 이걸 이제 알았냐? 이런 눈빛이었어.
짱. 한식 제육과 땀친다.
어 진짜 꽝친다. 캄보디아의 장군제육. 인정합니다. 나 진짜 깜짝 놀래. 이거 뭔데? 뭔데 이거? 잠깐 뭔데요? 잠 잠깐만요.
다이빙하지 말라고.
잠깐만 이거 수영장이야?
어.
아, 다 똑같은 옷을 입고 가는 게 너무. 어. 아니 완전 다 같이 막 건강검진 하러 온 것 같아. 뭔지 알지? 뭔지 알지? 회사에서 다 같이. 나 사람들이 왜 이렇게 얼굴만 내밀고 있나? 아, 이게 깊네. 아, 왜 이렇게 깊어? 아니 깊어요. 겁나 깊어. 어, 새소리가 너무 좋다. 우리 우리 먹어볼까? 이거부터. 예.
완전 맛있네.
어, 캄보디아에서 최고 1번으로 먹어야 될 게 계란 후라이.
오, 진짜요?
어, 두 번째가 바게트, 세 번째가 커피.
계란을 주셨다. 귀여워. 감사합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좀 역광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춤추듯이 청소하신다.
아니 거의 빗자루 개커.
거의
저걸 개 빨리 써.
왜 찍고 있나 했더니 빗자루 신기해서.
빗자루 개.
아, 나 오빠 에어팟 같은 거 낀 줄 알았는데 그냥 <laughs> 검은 색깔. 그냥 아, 나 뭐 버즈 낀 줄 알았음.
아 뭐야 이거?
<laughs> 버즈인 줄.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
아 이렇게 또 쓰레기를 줍고 있는데 그냥 한국이나 캄보디아나 일단 아 비슷한 사람 사는 데니까 이렇게 쓰레기가 다들 많구나 이런 걸 느끼게 됐고
네. 네. 그러니까요. 플로깅 성공. 예. 아, 이 사진 재미없다.
오빠 뭐야? 다 젖음.
뿔, 뿔난 거 아니야?
아니 나 안 들어갈라 했는데.
여기 앙코르와트 해자예요. 이 물이 이제 중요한 거야. 지금 안에 지금 나무 톱이 때문에 안 보여요. 나오, 나오는 시기가 있고 안 나오는 시기가 있지만 그, 그, 그때는 다 만들었어요.
나 새우 갖고 고기도 여기 있고 안 먹는 거 안 먹는 거. 다 먹으니까 다 먹어. 봐봐 나중에 먹어 빨리.
이 장인들의 퍼포먼스야.
양꼬치 얘기를 아직도 들을 거야.
양꼬치가 아 어쩐지야 물을 안 가더라 어리더라.
어. 아, 저 중간에 어떤 외국인이 새치기 해가지고 내가 뭐라 하려다가 말았어.
아 진짜? 말 한마디 하지.
진짜 나한테 잘못 걸리면 뒤지는 거야. 아니 개웃긴 게 뭐냐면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얘는 안 나오고 나만 나와.
어쩌다 보니 어쩌다 보니
아니 아니 허락을 맡았는데 아 나는 조금 나온 줄 알고 제대로 봤는데 얘는 거의 반쯤 안 나오고 나만 그냥 쫙쫙 먹고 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
아, 어, 이렇게 있어.
어, 어, 맞아, 맞아.
어, 그치, 그치.
그 와중에 문이 고장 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12시 반인데 다들
하의 손가락 들어. 하의 손가락 할 거야. 약속을 하겠어.
이렇습니다.
하늘을 바라보 한 번 더 한 번 더 말했지. 웬, 오, 웬. 아, 웬, 오, 웬, 웬이야? 오, 웬, 오, 아, 오, 아, 아, 야.
<laughs> 앉아!
나 기상을 존나 잘한다고.
아니, 오빠 뭐 하는데? 빨리 데리고 가야지.
와, 아 진짜 양아치다. 내 짝꿍 버리고 와 진짜 와 와 저 새끼들.
헤이!
우리 인터뷰 한번 해줘야지. 우리 또 미디어 팀이니까 제2의 미디어 팀.
자, 빨리.
뭐, 무슨 질문 해야 되노?
안녕하세요.
자, BJ 특공대.
여쭤볼 게 있어서 왔는데요.
야, 지금 이거 리포터 해야지. 이거 이렇게. 저는 현장에 나와 있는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리포터 은도희라고 합니다. 현재 지금 방에 들어가지 못해 야외에서 취침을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인터뷰하러 왔는데요. 혹시 왜 여기서 주무시고 계시는 거죠?
여권이 아직 인터뷰 여권 여권이
<laughs> 아, 아니 신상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 같습니다. 그럼 모자이크 처리를 하고
30만 원 호텔에서 야외 취침 당첨돼가지고.
저 나뿐만 할 것 같아서 네.
저기 한번 보여.
한번 여쭤볼까요?
아, 왜 왜 왜 문이 고장 나는지?
재밌어.
Why it doesn't work?
Uh, broken.
Are broken?
아,
Then you can fix that?
Pardon?
You can fix?
아 고칠 수 있냐고.
You can fix that?
아니.
아,
Broken?
Oh.
아, 아하.
Hey.
Oh.
Mel. 아니 진짜 안 돼. 여기 안에 우리 물품 다 있단 말이야. 그냥 밧줄만 있어.
Then.
Please.
Then is it is it okay?
Uh. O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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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Please look at him. He's sleeping in there.
Hey, me too. You can, you can, you can sleep. Me too. Huh? This is five star hotel.
You have anything some empty room?
Huh? Don't go here. Twice better with this door.
내가 방 여기서 자게 해준대.
근데 그 자는 게 문제가 아닌데.
아 씨발 나 안 씻었는데.
아니, 아니 봤냐고. 나 봤냐고.
와, 지금까지?
지금까지 리포터 은또였습니다. 그냥 벽 타는 것 같은데?
야, 니 진짜 웃긴데?
게임 같은 게임.
맞아. 이거 어떻게 뜯었냐 얘한테 있는 거?
어.
얘한테 있는 거 어떻게 뜯었어? 아니 달래.
안 무섭냐? 어, 어. 어, 어, 다들 겁이 없네? 어, 어. 부총장님 당황. 어, 씨. 야야, 적당히 해라, 진짜 니네. 짜잔. In Korea say 사랑합니다. 사랑.
사랑합니다. 사, 사랑합니다.
You know, I love you. I love you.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사랑합니다. 예. You wanna make with him? Make heart. 하트 만들어주면 안 돼? Make heart. <laughs> 사랑합니다. 예.
Show me, show me your balloon. Yo, is it you? You? Your face? <laughs> Wow. Yeah. You are a good dancer. Dancer.
야 우리 여기 클럽이었어.